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거제대학교 전기과 일 학년 발표자 김진영이라고 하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서 진짜 부족한 게 많을 거예요. 피피티도 그렇고 이런 많은 하드웨어적인 부분이거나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거나 그래도 좋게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팀원을 소개드리면은 일단 일 학년 두 명과 이 학년 선배님 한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분이 아이디어를 내는 이 학년 선배님이시면 이제 이분은 이제 최성민 학생이라고, 이분은 이제 저희 팀 엔지니어 역할 제작하는, 저는 이제 부족한 게 아무래도 많아가지고 보조를 맡았는데 이제 말이 보조지 이제 과자 드시러 아, 가지러 가시는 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제가 뭐 자동차를 괜히 만들거나 뭐 비행기를 만들 때도 있었을 거고, 자, 일단은 일단 작품 배경은 저희가 진짜 유튜브 영상들을 되게 많이 참고를 했어요. 저희가 뭐 레고를 잘 모르기도 하고 그래서 어, 보다 보니까 퓨너스 채널이 따로 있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또 같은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던 것 같은데, 거기 보니까 정말 많은 참고할 작품들이 많았는데 뭐 이렇게 팔을 두 개를 이용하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뭐 누름 같은 스위치를 누르면은 방향이 바뀌는 것도 있었어요. 정말 참고할 게 많고, 그래도 이제 주변을 또 보니까 이제 오조시죠? 예, 이게 오조 같은 경우는 아, 네, 오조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은 걸 만들더라고요. 한 번 돌면 다른 거 만들고 정말 돈이 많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정말 창의성이 대단하셨고, 육조시죠? 육조는 진짜 원판에 가까운 진짜 원판을 만드셨더라고요. 보통 이거를 붙여서 막 돌리고 그러셨는데 진짜 대단하다고 느꼈고, 삼조는 아까 말했듯이 건축학과 뭐 이런 소프트웨어 이런 거라 그런지 진짜 딱 봐도 전문적인 게 느껴졌어요. 만든 작품도 그렇고. 그리고 뭐 이제 사조가 이제 저희가 당황했던 게 처음에 팔을 두 개를 쓰는 걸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아 이거 치는데 딴 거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했는데 다행히 바꿔주셔가지고 감사하게 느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저희 이제 외국인 작가라고 이런 몰랐는데 이조가 진짜 두 번째 하신 거라 그런지 이 프로그램을 진짜 정말 퀄리티가 느껴지기도 했었고, 몰랐던 게 저희 바로 뒷조인데 막 얘기하는 게 들려요. 들리는데 한국말을 저보다 잘해요. <laughs> 정말 당황했어요. 그래서 일단 넘겨주시고 진행 과정은 일단 넘겨주고, 정말 거의 부족한 게 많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몸으로 느꼈어요. 하면서 정말 많은 해체를 했었고 하, 하루 만드는데도 정말 많은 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저희 제가 많은 조들 돌아보면서 확인을 해봤다 그랬잖아요. 다들 똑같은 게 아, 당연한 건데 이거를 원판을 아래 하부에서 돌리시더라고요. 그게 맞아요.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은 당연히 펜이 중력 때문에 아래로 힘이 가해질 거고 그러면은 펜이 돌아가면서 이제 그림이 끊기는 경우가 없겠죠. 근데 교수님이, 아, 강사님께서 앞에서 좀 아무래도 프로그램을 많이 진행하셨다 보니까 신선한 걸 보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희는 굳이 비효율적이지만 이렇게 세워서 하는 거를 이렇게 하니까 공간에 대한 제약도 되게 많이 받았고요. 이거를 길이를 맞추는 것도 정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그래도 어찌어찌 해서 이제 돌, 어, 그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거를 이제 위치도 잘 잡고 하니까 이제 그림은 이제 끊김없이 잘 그려져서 나름 만족을 했었는데 이제 넘겨보시면은 딱 이거예요. 강사님이 보시더니 저희 거를 보고 어, 재밌는데? 혹시 모터 하나 더 달아볼래? 했는데 이미 여기 공간이 꽉 찼는데 아까 설명드렸던 엔지니어 이분이 이거를 들고 자, 아무 그냥 아무 말 안 하시더라고요. 오 분 동안 이걸 어떻게 하지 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이제 연결을 해서 연결을 하고 이제 저희가 여기를 보고 느낀 게 하나만 더 하면 진짜 뭔가 그림이 만들어질 것 같다. 과녁 같은 게 되지 않을까 생각 맞추면은. 그래서 이거를 연결을 하려고 진짜 오랜 시간 걸렸어요. 넘겨주시고 아 다시 다시 돌려주세요. <laughs> 방금 막 진짜 저희가 여기까지 만드는데 그때 시간이 두 시였거든요. 그래서 넘기고 이거 뽑는데 시간 보니까 네 시 반인 거예요. 이게 진짜 이게 별로 안 느껴지시겠지만 얘들을 위치를 정말 세세하게 많이 옮겼어요. 넘겨주시고 프로그램 코드가 아무래도 다 만들고 나니까 네 시 반이더라고요. 원래라면 저희가 구름 스위치해서 처음에 설명드렸던 그 방향도 조절하고 싶었는데 이것까지는 도저히 저희가 기술적인 것도 있었고 공간의 제약도 많이 받았다 보니까 이거를 스위치를 결국에는 연결을 못해서 사실 이건 없는 프로그램이고 이거밖에 없어요. 되게 기본적인 것들로 이제 아무래도 하드웨어적인 시간을 써서 넘겨드리고 영상인데 세 개, 세 개 아무도 없었죠. 네, 세 개. <laughs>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보시면은 약간 저희는 속도에 중점을 뒀어요. 약간 한 번에 빠르게 많은 걸 해보자고 해서 아, 느낌은 오시잖아요. 네. <laughs> 진짜 여거 그리는데 진짜 일 분 안 걸렸어요. 어, 이게 되게 많은 동작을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넘겨주시고 일단 질의응답 다 시간 가지기 전에 저희 소감은 저희가 과가 전기과예요. 그래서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게 되게 친근하지가 않아가지고 정말 다가가기 어려웠는데 당연히 레고는 다들 어릴 때 많이 해보셨잖아요. 정말 감사하게도 이거를 이용을 해서 저희가 이런 거라도 만들 수 있지 않, 이런, 그러니까 여기 이거라도 만들 수 있지 않았나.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 질의응답 시간 혹시 질문 있으세요? 어, 보이는 게 달아서 <laughs> 되게 직관적이긴 하죠. 네.
네, 아까 말씀하신
네, 일단 공간에 지금 진짜 많았어요. 일단 저, 아, 약간 만드는 거 한번 조금만 더 넘겨주세요. 이게 그 고정축인데 조금만 길면은 얘가 바닥에 닿아요. 바닥에 닿으면서 얘가 안 움직이고, 그리고 얘네 둘이 조금만 겹치면 얘 둘끼리 부딪히면서 이제 공간이 정말 협소한데 세 개의 모터를 달다 보니까 그게 제일 크지 않았나. 그래서 정말 이 인진, 이, 이 형, 일 학년이지만 저희 형이어가지고 이분이 진짜 한 칸씩, 진짜 한 칸씩 계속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한숨 계속 쉬고 그냥 옆에서 <laughs> 한 십 분마다 없어져요. 어디 갔냐 하면 너무 힘들어서 담배 피러 갔다고. <laughs> 바뀌는 게 없어가지고 그래도 진짜 감사하게도 만들어 주셔가지고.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여기 보면은 바퀴가 바닥에 있는데 세 개밖에 안 달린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개예요. 이거 만드는 과정이어가지고 여기 하나 더 있긴 해요.
아,
이게 고무라서 이게 아무래도 모터가 많은 힘을 쓰다 보니까 세 개라서 조금씩 움직이더라고요. 이게 플라스틱이라 마찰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고무바퀴를 쓰니까 마찰이 생기면서 고정이 돼서 고무바퀴를 썼고요. 이게 하나 더 있죠. 질문?
마지막 작품 작품 결과에서 혹시 그 색깔이 겹치기가 했는데
네. 네, 저 진짜 이거 이거 이것 때문에 한 칸씩 계속 옮겼어요. <laughs> 진짜. 아, 진짜 딱 머리가 나빠서 몸이 고생한 케이스로 그래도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질문.
네.
아, 이번에 발표 잘 봤다. 이 결과물이 사조에 약간 그 관역과 뭐가
아, 근데 저희는 차이점이 아, 네. 작품도 똑같, 똑같긴 한데 저희는 이제 뭐 한국에 뭐 그런 거 전혀 생각 안 했고요. 단지 속도에 중점을 뒀어요.
오히려 단순하게 아, 그
네, 직관적인 딱 관역. 그리고 한국의 이런 거 관역. 그것 때문에 한 거고 진짜 빠르게 완성이 되는 때문에.
혹시 질문 드려도 될까요?
네.
네, 다름이 아니고 이제 원래 수평으로 하다가 수직으로 하면은 좀 비효율적일 거지만 그 장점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독창성을 제외하고 그냥 하면서 장점이 느꼈을 만한 게 하나쯤 있었을 텐데 장점이 있었는지.
장점이요.
네, 혹시 네, 장점이 있었을까요?
일단은 그 저는 모르겠는데 이거 형이 느끼기에는 진짜 시간이 엄청 잘 갔대요. 이거를 계속 <laughs> 보는 건 같은데 시간이 엄청 잘 갔다.
아, 아,
바뀌는 건 없는데 이거 하다 보는데 두 시간 반이 걸렸다.
뺑이치기 좋은 그런, 네,
어, 그렇긴 한데 이제
그렇죠. <laughs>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
처음에 말했지만 저희는 이제 강사님 그 신선함에 초점을 둬가지고 해보지 않았나.
아, 신선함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아.
네.
그, 다 좋았고, 저는 다 좋았고, 그 지금 원하는 정도의 그림을 완성하는데 시간이 얼마 정도 걸리나?
아, 이 그림만 완성하는데 동작시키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작동 시작.
아, 그때 일 분도 안 걸리긴 했는데 정확하게 세보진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느낌이 어쨌든 회전이 빨라서 그 중에서는 그림 제일 빨리 그리지 않을까 싶어서
네, 진짜 저도 엄청 많이 그렸어요. 종이도 엄청 많이 쓰고.
배우진 않았고,
한 오, 한 삼 분? 이 분? 이 분?
아, 딱 스타트 누르고 삼 초에서 저 그림 나온 거예요.
이 분? 네, 저희가 이걸 한 칠십으로 맞추고 했는데 일 분 안에 그래도 백 맞췄으면 진짜 와.
알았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